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들을 본 적 있으신가요? 산이나 공원 혹은 운동장에서 노래를 크게 틀고 다니는 사람, 길 가다가 크악거리며 가래침을 뱉는 사람, 아무에게나 함부로 조언하는 사람들을 다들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 금연구역이나 길을 걸으면서 담배를 피는 사람, 모르는 사람에게 반말하고 소리를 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런 모습들을 볼 때마다 나도 나이 들면 저렇게 변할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외면이 늙어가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세월의 흐름은 막을 수 없지요. 하지만 나이 들어 하는 행동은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젊을 때보다 더욱 우리의 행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은 받지 못할지라도 최소한 다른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은 행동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타고난 것이나 주어진 환경의 탓을 돌리지만 사람은 습관의 노예임을 기억해라. 이처럼 내가 나이가 들었다고, 지금 내 주변 환경이 별로 안 좋다고 그것을 이유로 내 행동에 너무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근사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들에 욕심을 냅니다. 혹시 지금 내가 하는 안 좋은 행동 습관이 있다면 근사한 습관들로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나이 들어서 하면 수준 낮아 보이는 행동 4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행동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 자신 혹은 주변 사람을 수준 낮은 사람이라고 단정 짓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보다는 나의 행동과 주변 사람들의 행동을 돌아보며 공감 가는 내용이 한 가지라도 있다면 이를 바탕으로 더욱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수준 낮아 보이는 행동 첫 번째는 쓸데없는 말이 지나치게 많은 것입니다. 주변을 보면 했던 말을 자주 반복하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자존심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런 자존심이 타인에게 자신의 얘기를 되풀이해 말하는 배경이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자존심과 반비례하는 기억력으로 인해 했던 말을 반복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선 후기의 학자 윤휴는 말에 관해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옛날에 도는 말이 적은 것을 귀하게 여겼다. 말은 생각을 표현하는 수단인데 어째서 적게 하는 것을 취했는가. 말할 만한 것은 하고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지 않아야 할 뿐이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네 가지의 말을 경계하라고 했습니다. 첫째, 자기를 자랑하는 말. 둘째, 남을 훼손하는 말. 셋째, 실질이 없는 쓸데없는 말. 넷째, 법이 아닌 바르지 못한 말입니다. 정약용 선생님도 말이 많아진다면 어느새 쌓인 말들이 행동을 앞서게 된다며 말이 많은 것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말 많은 사람과 대화하며 질색했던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특히나 내가 말하고 있는 것도 끊어버리고 혼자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둘이 대화할 때는 50% 미만으로 말하려고 하고 셋이 대화할 때는 30% 미만으로 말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말이 많은 사람과 같이 있으면 너무 피곤해집니다. 대개는 쓸데없는 말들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수가 너무 없어도 좋지 않지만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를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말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말을 하다 보면 남을 흉보거나 헐뜯게 되는 것도 쉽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말만 적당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 존경스럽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남과 있을 때 정적이 흐르는 걸 싫어해서 이 말 저 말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경망스러운 사람이 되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들은 대개 상대에게 잘나 보이고 싶은 욕심으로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은 다른 엄마들과 모임을 가지는 50대 어머님의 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다른 엄마들을 만나면 진짜 말이 많다고 느낍니다. 아이 고등학교 3년을 만나면서 자기 얘기만 하느라 남의 이야기는 관심도 없고 설사 들어도 초반에만 듣고 자르고 자기 이야기들만 합니다. 저는 저의 어머니가 너무 말이 많은 스타일이셔서 듣는 것에 길들여져 주로 듣는 편인데 사람들은 들어주는 사람은 말할 줄 모른다 생각하는지 이야기할 기회를 안 줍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을 가니 3년이나 모임을 했는데 이제 와서 왜 제 아이 공부 잘한 거 얘기 안 했냐고 합니다.
속으로 언제 물어나 받고 말했어도 자르고 안 들었을 거면서라고 생각했습니다. 대화는 항상 주고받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가 일방통행인 관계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 나이가 들면 말이 어느 정도 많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이게 곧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어떤 분은 남편이 말이 많은데 부정적인 말들이 너무 많고 그 말들에 상처를 받아 이혼을 고민하고 있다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아마 젊어서는 말수가 없었는데 나이 들어 이 말, 저 말, 했던 말 또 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런 자신을 돌아보며 후회하고 반성을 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정말 잘하고 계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말이 많은 사람은 존경받지 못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하면서도 혹은 대화가 끝나고 나서 내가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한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시간을 짧게라도 가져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말이 너무 많은 것도 분명한 문제이지만 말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분들을 만나면 재미가 없어 만나기 싫어질 것입니다. 말이 너무 없는 사람들과 만나면 그 적막함이 싫어서 자기 혼자 쓸데없는 말을 하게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말이 너무 없는 사람과는 친밀감이 안 생기고 속을 알 수도 없어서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조심하려고 말을 아예 안 하는 것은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지 내가 하는 말 중에 너무 쓸데없이 과하게 말을 하지 않았는지만 돌아보는 것이 좋은 방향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남의 얘기만 화제로 삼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대개 말이 많은 사람들을 보면 자기 얘기보다는 남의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문제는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확실한 것처럼 말한다는 것입니다. 자신도 어디서 그냥 들은 말임에도 진짜 그 사람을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말하는 것도 경계해야 하지만 누군가 나에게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말할 때 곧이곧대로 믿는 습관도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가 했던 말을 반복하거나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입을 아예 닫아버린다면 그것도 별로일 수 있으니 항상 상대방과 비슷한 양으로 말을 하거나 약간 더 적게 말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나이 들수록 수준 낮아 보이는 행동 두 번째는 행동보다 말이 앞서는 것, 즉 말만 하고 절대 실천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의 말로는 허세를 부리며 자신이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항상 보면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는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마 그 사람을 보며 멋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개 자기 객관화가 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실제로는 별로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게으른 완벽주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게으른 완벽주의란 시간이 부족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시간에 쫓기며 입으로는 해야지 해야지라고 말하지만 막상 몸은 움직이지 않고 꼭 다른 일을 하거나 늘어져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중압감 때문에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항상 계획을 거창하게 세우고 그중 하나라도 어긋나 버리면 하기 싫어지거나 귀찮아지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계획을 말할 때는 기대감과 설렘을 가득 안고 있을 것이지만 막상 해보면 녹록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때 포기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난 1년 동안 말로만 했던 것들 중에 실제로 행동으로 옮긴 것들이 얼마나 되나요? 한두 가지만 있더라도 정말 잘하신 것입니다. 대개는 한 가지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정약용 선생님은 다음과 같은 조언을 남겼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이 작아 보인다 하여 보잘것없다고 여겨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도전해라. 습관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인생이 된다. 사실 내가 했던 말이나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목표를 작게 가지고 그 과정에서 성취감을 얻는 것입니다. 이 말은 너무나도 많은 전문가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기 싫은 게 아니라 더 잘하고 싶은 욕구가 오히려 행동을 멈추게 만드는 것이죠.
어떤 분은 나이가 들어 항상 공부 계획은 거창하게 세우고 실천하는 것을 계속 미뤘었는데 취미로 하는 피아노는 부담감 없이 스스로 좋아서 치는 것이다 보니 자주 하게 되었다며 부담감을 줄이는 것이 행동으로 옮기는 데 좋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예전에 운동을 할 때는 팔굽혀펴기 100개라는 거창한 목표 때문에 시작도 못했는데 그냥 하루에 한 개만 더 하자는 마음으로 운동을 했더니 현재 팔굽혀펴기를 한 번에 46개나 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무언가를 행동으로 옮길 때는 항상 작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1시간 하고 오자가 아니라 나가서 2, 3분만 걷고 오자는 생각을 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훨씬 좋은 것입니다. 물론 말을 먼저 사람들한테 하고 그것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긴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행동을 하기에 좋은 영향을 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만 거창하게 앞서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절대 좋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말로는 10kg 뺄 거야 라고 말하며 매일 야식을 먹는다면 한심하게 느껴지기도 할 것입니다. 앞서 정약용 선생님의 말씀처럼 말이 많아지면서 어느새 쌓인 말들이 행동을 앞서가는 것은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지금 내가 말이 행동보다 앞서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목표를 세워 내가 했던 말이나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보다는 작은 목표를 정해 행동을 먼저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나이 들수록 수준 낮아 보이는 행동 세 번째는 자기 자랑은 많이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잘한 것들은 깎아내리는 행동입니다. 사실 정말 자존감이 높고 진짜 무언가를 잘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하는 사람들일수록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계속 자기 자랑을 하며 어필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남의 자랑을 들었을 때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말을 안 해도 다 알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자랑에서 끝나면 괜찮은데 자기 자랑은 하면서 남의 업적은 깎아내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사람의 눈치를 보며 그들의 기분을 맞춰주려 다른 사람의 험담에 동조하게 되면 오히려 이 사람은 나를 만만히 보고 함부로 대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잘한 것들을 무시하거나 나의 업적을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누구든 빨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조금이라도 자신에 대해 나쁘게 생각하고 나쁘게 말하는 사람은 거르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옛날에 저를 싫어하는 사람에게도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나를 좋아해주고 칭찬해주는 사람, 아껴주는 사람보다 나를 비난하고 지적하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사람에게 얻어가는 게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옛말에 똥개가 방귀를 끼고 가도 거기서 배울 점이 있다. 혹은 듣기 좋은 말은 설탕물과 같아서 독이고 듣기 싫은 말은 입에 쓴 약이 된다는 말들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은 오히려 별로일 때가 많고 이런 말들처럼 사람 인생을 망가뜨리는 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쩌다 한번 나에게 조언이나 지적을 하는 것은 괜찮지만 틈만 나면 지적하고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하루빨리 정리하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낮게 보는 사람들과 같이 지내다 보면 의식적으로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무의식적으로는 자존감이 낮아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내면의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내 가치 혹은 주변 사람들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사람뿐 아니라 내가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본인이 그렇게 하고 있다면 주변 사람들은 이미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쩔 때는 차라리 빈말이라도 사탕발림으로라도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 칭찬해주는 사람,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을 곁에 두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또한 나이가 많으신 노인분들 중에 매일 몇 시간씩 같은 내용의 돈 자랑, 자식 자랑, 남편 자랑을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는 말이 많은 것과 자랑이 합쳐져서 정말 최악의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주변에 80이 넘은 이웃 노인이 있는데 아무도 그를 상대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 원인을 알아보니 사람들과 만나면 잠시도 입을 닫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랑하고 지적하고 30, 40년 된 일도 끄집어내서 분란을 일으키고 욕심 또한 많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다 보면 이런 행동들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이 부분을 의식하고 절제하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나이 들수록 자랑을 하거나 남을 깎아내리는 말은 의식적으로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날 때마다 나를 낮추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피하는 것이 내 남은 노후의 삶에 좋은 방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들은 입으로 하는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본보기가 되고 싶다면 거쳐온 세월로 증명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수준 낮아 보이는 행동 마지막 네 번째는 언행이 거칠고 시끄럽게 말하는 습관입니다. 누군가 나의 모습을 옆에서 찍어서 보여준다면 아마 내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할 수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객관적인 자신의 모습을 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나이가 들수록 언행이 거칠어지고 시끄러워졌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나 욕이 습관이 되어버린 사람들을 보면 자신과 의견이 조금 다르기만 해도 욕을 먼저 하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욕을 입에 달고 살거나 남을 험담할 때 심한 말을 쓰며 험담하는 분들이 계신가요? 아무리 험담하는 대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욕까지 섞어가며 험담하는 것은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우리의 마음까지도 부정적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이것은 내가 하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 욕을 자주 하거나 욕을 자주 하는 사람을 곁에 둔다면 부정적인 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요새는 나이에 상관없이 인터넷 게시판만 해도 정치, 스포츠, 사회 등 글만 봐도 입에 담기 힘든 욕 천지인 것 같습니다. 요즘 문화가 우르르 가서 사람 깎아내리고 우르르 가서 사람 욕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이게 현실 세계에서도 점점 바뀌어 이해와 배려보다는 조금만 못나거나 튀어도 비웃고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망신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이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언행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욕을 하는 것이 수준이 낮은 게 아니라 현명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욕하게 하니 욕을 하는 것이고 실현 불가능한 것을 시키고 자기들도 못하는 거 안 하는 것 시키니 불만이 생기고 그 사람 뒷담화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실적을 쌓은 사람들을 욕한다며 말이죠. 물론 욕을 하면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화내고 욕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제 말은 단지 너무 욕을 달고 사는 것이 좋지 않다는 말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점점 말을 시끄럽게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젊을 때는 그러지 않았지만 점점 시끄럽게 말하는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말을 할 때 너무 시끄럽게 얘기하진 않으신가요? 나이 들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변해버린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수준 낮아 보이는 행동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쓸데없는 말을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 둘째는 행동보다 말이 앞서는 것. 셋째는 자기 자랑은 많이 하면서 남의 업적은 깎아내리는 것. 마지막 넷째는 언행이 거칠고 시끄럽게 말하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 이런 행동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수준 낮은 사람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어떤 때는 이런 행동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혜롭게 우리의 행동을 돌아보고 이를 계기로 더욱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내용 중 공감 가는 내용이 있다면 한 가지만이라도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